근데 퓨트레이 솔직히 너무 노잼이긴 해. 라판 못하지.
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?
조성이게 나쁘지 않니. 얘는 좀 오래 쓸 수 있어가지고. 아, 망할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조성 사게, 사야 되지 않을까? 그래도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구월날 막 오져요. 잘 싸웠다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겁네요.
민초다! 민초!
만족한 또 생겼.
Good. 너무 호감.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안 쓴다고요. 수치적인 버프로는 해결이 안 되는 캐릭터야, 쟤는. 맞아. 독성이면은 폭탄 같은 거에 또 적용돼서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와. 너무 좋은데. 아, 근데 사바락이 진짜 싫다. 얘가 낫겠지. 아, 콩콩이 다리. 저거 꿈의 덱인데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아, 애매할 땐 그냥 업해? 가 아닌데. 아, 망할.
만족한 또 생겼군. 만족한 또 생겼.
못 참겠다. 다리 어떡해. 하! 다리 콩콩이 두 개 있는데. 콩콩이 세 개가 있네, 이미? 야, 졸라 세다. 야, 다리 진짜 어떡하냐. 찐 거야. <laughs> 왜 나만 콩콩이. 아이고. 콩콩이 대태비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몰라요. 그런 것 같아요. 레벨업.
뭐 이게 최선인 것 같아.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
이겼죠. 아, 민초 왜 이렇게 안 나오나 했는데 애들이 죄다 민초 쓰고 있네. 아, 그거 다시 보기로 보세요. 한번 했어요 오늘. 민트 초코만 쓰는 덱 했어. 어, 이 등 했어요, 이 등. 아마 유튜브에도 올라갈 것 같아요, 그거는.
소질이 있으시군요.
나의 처음에 구리다고 판단했는데 뭐 그냥 별론데? 막 이런 생각이. 초반에 토큰한테도 다 지고 그냥 그저 일성 하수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지금 업해도 안 질 것 같은데. 일단 진 것 같다. 저기 쳐야 되는데 천보. 아, 망할. 너무 싸워. 오른쪽 쳐야 되는데. 와, 망할. 너무 싸운다. 어, 민초 야수였지?
괜찮아요. 누구든
딱 얘 정도만 사고 넘어갑시다. 너무 약한디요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사면 아무것도 못해서 나름 이것저것 퍼줬다. 포기할게요, 안 하네. 헐, 나디나 있어. 방금 오지게 세졌기 때문에 민초중매대. 그치? 나 아직도 칼레코스 하고 싶은데 머리가 칼레코스로 그냥 물들여져 있어요. 저가 그러니까 육 레벨 칼렉 뽑으러 그냥 온 거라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내.
망할. 한고래. 그러니까 이대로 한번 가야 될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이런 필드로 브란도 있는데 굳이 육 렙 찍으면서 리스크를 감수할 필요는 없어요. 그러니까 이런 건, 이런 건 확실히 미스플레이. 죽일 수 있겠다. 플러그리 육 렙 찍은 거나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어...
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할만한 거 같은데.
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.
얘네 두 개 어차피 빼야 되고. 천상의 멀록이나 칼레코스 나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.
좋은 전략이군요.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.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
얘보다는
하수인은 줄었지만
전보다 하나 빼, 하나 빼죠.
성스러운 빛을 믿고.
배치를 신경 잘 못 썼어요. 갈레코스가 근데 더 좋았어. 아, 시간이 없었잖아. 봐주세요. 어느 정도 서수는 봐주십시오. 엉. 어... 이게 딸이 아, 얼방인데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어... 얘는 딱히 효율이 너무 안 좋다. 이원 버프 치고는 너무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한 마리만 나와도 괜찮지 않나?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느낌 있다리. 천멀 일 타 굳이 필요 없어. 와, 하! 이렇게 잘 싸울 필요 없는데. 어차피 이기는데. 개잘 싸웠어. 아닌가? 아닌가? 잘 싸워서 이기는 건가? 어라? 어라? 잘 싸워서 이긴다. 잘 싸워서 이겼네요. 휴.
전투의 열기가 뜨겁네요.
천멀 두 개다. 이런 느낌이 아예 다르지. 이유까진 맞거든. 불안 자리가 없어. 일단은 사긴 할게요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내가 못 보고 있는 서수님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.
얘가 의미 있지 않나? 용기병이. 일단 구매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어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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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 지금 쳐내기 좀 아쉬운데. 아, 이렇게 천복가기를 두기 때문에 웬만해선 이긴 것 같다. 웬만해선 이겼죠. 아하. 첫머리가 사기긴 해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아르고스.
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쳐내자, 슬슬.
정신이 큰 소리군요.
내 방패는 아르거스. 도발을 하나로 두고 싶었어. 상대방이 절당이 있어가지고. 상대방 볼바르가 하나 더 추가된지 몰랐잖아. 아. 체력 많이 늘려놓은 것 때문에 이득 봐버리기. 아, 구월에 어떻게 사! 내가 천보가 몇 갠데 구월을 내가 어떻게 사요.